안녕하세요, 와혜인입니다. 신규요원 네온 슈퍼 슬라이드가 아주 해외에서 난리더라고요. 저도 놓칠 수가 없죠. 바로 들고 왔습니다. 슈퍼 슬라이드 하는 방법은 더보기란에 따로 적어줄 테니 영상 밑에 더보기란 확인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템포를 너무 빠르게 편집을 해버려서 오디오를 채울 시간이 없더라고요. 그냥 짧게 재미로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멋있는 거 보여드릴까요? 제가 멋있는 거 보여드릴까요? 딱 보세요, 딱 보세요. 움직이자! 보셨죠? 큰일 났다. 어떡하냐.
간다!
이것도 있고. 자, 여기 또 이제 Perfect. You know? I'm 와혜인, 오케이?
저기야. 저기. 저기야. 간다!
와! 와, 이거 찐이다.
저기야. 저기. 움직이자.
시작.
움직이자. 너무 느려. 저기야. 저기. 간다. 너무 끝이다.
와, 미쳤다. 와, 미쳤다. 자, 하나, 둘, 셋.
가자.
이렇게요?
응.
까비.
오.
간다.
오!
오.
간다.
오.
오.
이거, 이거, 이거.
간다.
어?
움직이자. 너무 느려. 여기까지다.
야홍.
자, let's get it.
벽을 세웠어.
쩔지?
어씨.
쩔지, 쩔지.
어, 벽 치고 올라갔다가
여기 보는 순간 여기 와 있어.
무기 발견.
님들 신고할게요.
<laughs>
아, 이건 좀 너무하네. 이거는 진짜 너무한데?
삼, 이, 일.
치고 올라가신 다음 어.
뭐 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쳐다볼 듯.
저글링 저글링?
딴딴따라란딴딴딴딴딴따라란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
아, 개웃기네. 자, 우리 모두 어, 적게 벌고, 아, 적게 벌래. <laughs> 뭐라는 거야? <laughs> 적게 일하고 <laughs> 돈 많이. <laughs> 빠까이. 뿅.